제가 생각하는 그림이 뭐냐면 이번 주, 다음 주 혹은 2, 3주 안에 저는 상방으로 그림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여긴 전제 조건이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코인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은 오매불망 불장만 기다리다가 떠나간 상황이거나 혹은 떠나지 못하고 미련이 남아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 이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아마도 작년부터일 거예요. 리플과 도지가 좀 불장을 시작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 이제 드디어 시장이 왔구나 라고 기대감을 가지면서 확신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역시나 이 시장은 뒤통수를 쳤고 그 후로 약 1년 동안 알트 그리고 비트도 마찬가지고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한 달 정도 23일 만에 영상을 남기는데요. 영상을 그동안 남기지 않았던 이유는 사실 할 말이 없어서였어요. 계속적으로 뭐 단기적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멤버십을 통해서 계속 분석을 했지만 사실 큰 그림을 공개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야기가 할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조금 차트가 움직이고 그리고 이야기를 할 만한 상황이 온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드리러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파일럿입니다. 영상 찍는 현재 날짜는 2025년 12월 26일 오후 13시 46분이에요. 다들 어떻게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아마 요즘에는 이렇게 거리에 나가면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좀 잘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길거리에 캐롤도 많이 울리고 길 가다 보면 사계절 동안 푸른 어떤 잎을 갖고 있는 소나무에 전구도 많이 걸려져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 어제 길거리를 나가보면 별로 이렇게 조명도 없고 약간 오히려 길거리에 사람이 없는 이렇게 삭막한 크리스마스였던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죠. 아마 이 시장은 점점 더 어려워질 거고 시장 경제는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다 보니 아마 사람들도 소비를 많이 줄이고 그리고 이런저런 어떤 가게도 마찬가지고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좀 그러한 불필요한 소비를 또 줄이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제가 오늘은 좀 비트코인을 중장기적으로 좀 관찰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주봉 먼저 볼게요. 제가 멤버십 분들한테 그리고 라이브에서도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뭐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몇 주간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약 6주를 내렸습니다. 6주에서 7주 내렸는데 이게 날짜로 보자면 거의 한 두 달 내내 내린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두 달 내내 내렸어요. 그러니까 차트가 이런 식으로 두 달 내내 내렸다. 차트가 이런 식으로 두 달 내내, 두세 달 내내 내렸다 라고 한다면 사실 그것을 추세 전환이 일어나기까지의 그거에 한 3분의 2 정도의 시간이 좀 걸립니다. 즉 뭐냐면 두 달 정도, 한 7주 정도 연속으로 내렸다라고 한다면 최소 5에서 6주 정도는 침착한 시기를 가져야 된다. 결국 주봉상 차트를 보게 되면 캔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주봉이거든요. 여기까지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주간의 시간이 흐르고 추세를 이탈하고 나서 상방으로 이렇게 추세 전환이 일어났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는 딥하게 제가 한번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몇 주간 계속 내렸고 이후에 내려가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가 지나고 나서야 추세 전환이 일어났어요. 즉 뭐냐면 이렇게 주봉상 캔들이 강력하게 내리면 급반등은 나오기 힘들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보시면 내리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의 시간이 흘러났고 지금 추세 전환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시간봉으로 좀 보실게요. 네, 보시면 일단 추세를 이렇게 그어보는 게 맞겠죠. 정확하게 이렇게 그리는 게 맞을 겁니다. 이번에는 추세가 좀 잘 맞았어요. 하나, 둘, 셋, 그리고 하나, 둘 일어났고 이후에 계속적으로 추세를 비비다가 추세 위에서 어제 반등이 나온 걸로 보여집니다. 그럼 이거 되게 좋은 시그널이에요. 그러면 일단 추세 전환이 일어났다는 걸 첫 번째 포인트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이 있겠죠. 두 번째로는 RSI입니다. 4시간 봉에서 먼저 보시면, 그리고 또 여기에서 강력한 상승 divergence가 나타냅니다. 4시간 봉에서 걸렸고 그리고 똑같이 6시간 봉에서도 divergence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4시간 봉에서 6시간 봉 divergence는 굉장히 의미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날봉이죠. 세 번째로는 보시면은 어제도 제가 멤버십 분들한테 똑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평 위로 내려갔다가 올라탔기 때문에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어제 자리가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기준점으로 보신다면, 여기 기준점 보신다면 지금 약 한 3% 정도의 슈팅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어제 멤버십에서 했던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그림을 만들어내고 있다. 다만 주봉상은 아직까지 어때요? 이평하고 간극이 있기 때문에 이 간극을 최대한 줄여야 된다. 주봉상 간극이 줄어지는 과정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하락이 나와서 반등이 나온 시점에는 RSI가 끌어올라가서 이평을 뚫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서도 내려왔다가 끌어내면서 이평을 뚫어내서 이평 지지받고 올라갔고, 여기서도 좀 보시면 내려왔지만 RSI가 올라가서 이평을 뚫어내고 지지받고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 뭐냐면 여기서도 지금 이번 주, 다음 주 혹은 2, 3주 안에 저는 상방으로 좀 그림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물론 여긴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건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고, 그러면 지지부진하게 올라갈 게 아니라 이평을 한 방에 뚫어내고 이평에 따라오면서 조정이 나오고 한 번 더 올라가는 형태로 만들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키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한 최소 마지노선은 뭐냐면 이 추세를 지켜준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요. 다시 이 추세 안으로 들어온다면 그러면 여기가 뚫릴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 지지 구간은 아마 이 중단 추세일 건데요. 여기가 살짝 뚫리는. 그래서 만약 여기가 이렇게 살짝 지켜주지 못하고 다시 빠진 형태로 나온다면 그때는 제가 저희 차트파일럿 카페의 비트코인 분석 게시판에다가, 자유분석 게시판에다가 저희 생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렇게 그림을 보고 있고, 일단은 되돌림이든 추세 전환 상승이든 그림이 나오는 게 중요하겠죠. 그림이 나온 이후에 제가 다시 한번 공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어려운 시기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트파일럿처럼 차트를 해석하고 매매를 하고 싶다면 차트파일럿 카페 가입 후 기본반 무료 강의, 그리고 심화반 유료 강의 안내를 살펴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강의 후기 게시판에 여러 선배들의 강의 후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분석이 매일매일 궁금하신 분들은 차트파일럿 멤버십 가입하시면 차트파일럿이 분석하는 매일매일 비트코인 일일 시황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알트코인 요청 분석을 하실 수 있습니다.